도로변에 보면은 왜 길가에 좀 죽어있는 그런 동물들 많이 보이죠.
음, 로드킬.
예. 그리고 걔네들이 좀 지나가는 데 있어서 그런 사고 사- 사례가 좀, 좀 줄이도록 그래서 이제 이동 통로 같은 것들도 설치를 하잖아요.
음.
이제 거기다가 한번 캠을 설치를 해서 어떤 동물들이 이렇게 다니나 그 확인하면 그, 그 방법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 생각에.
나도 많이 봤지만 성훈 씨는 많이 봤어?
아, 엄청 많이 봤죠. 또 제가 이번에 그것을 기획한 것도 주변에 이제 딱 이동 통로가 설치할 만한 곳, 설치해야 되는데 좀 그런 곳이 있거든요.
음.
근데 설치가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동물들이 이제 못 가게 이제 보통 이제 뭐라 그러죠? 울타리 같은 걸 이제 설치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또 설치가 또 안 돼 있어요.
아, 그럼 그런 데에서 많이.
아, 그 거의 진짜 하루에 한 번씩 갈 때마다 항상 봐왔던 것 같아요.
동물 찻길 사고, 일명 로드킬 사고라고도 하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야생동물이 우리 주변의 도로 위에서 죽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생태원 보건생태팀에서 그 로드킬과 생태통로 연구를 하고 있는 예, 송의근이라고 합니다. 로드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동물이 도로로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항상 운전자들이 로드킬 발생되기 전에 어떻게 운전을 해야 되는지 또는 발생한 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운전을 하기 전에는 안전속도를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로드킬 저감을 위해서 운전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로드킬이 발생된 동물을 보셨다면 국번 없이 일일공으로 예, 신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야생동물을 보호해달라는 의뢰인의 호소. 훈이 삼촌과 찌니 아빠 현장으로 바로 출발합니다. 이곳은 로드킬이 자주 발생하는 장소인데, 아니 저렇게 차가 쌩쌩 달린단 말이에요? 사람한테도 이렇게 위협적인데 미처 피하지 못한 동물들에겐 정말 죽음의 도로일 것 같네요.
와, 진짜 살기 좋은 환경인 것 같은데.
네, 딱 하천만 놓고 볼 때 아주 좋죠. 근데 자, 이 중간 지점에 지금 보면 뭐가 있어요? 도로가 있, 있지 않습니까? 봐봐요. 지금 원래 제한 속도가 사십인데 이런 식으로 차가 쌩쌩 다니니 동물들이 그 지나갈 때 어떻겠어요?
아, 예전에는 도로가 더 좁았다면서요?
많이 좁았죠. 예.
어.
그래서 차량이 이동할 때 아무래도 서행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차량 이제 이동이 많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도로를 키웠고 도로가 커진 만큼 이제 차량이 아무래도 빨리 다닐 수밖에 없죠.
응. 음. 주로 어떤 동물들이 많이 죽나요?
제가 가장 많이 본 동물은 삭이에요, 삭.
삭?
네.
삭, 삭을 이 공간에서만 일곱 번 본 것 같아요. 그 어미로부터 독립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새끼들, 그 새끼들이 이제 본인만의 영역을 찾기 위해서 이동하는 과정에 그 죽어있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 새끼들이.
그렇죠.
우리 그 찐이 새끼도 항상 안전벨트 매라고 하는데 우리가 교통사고 때문에. 어, 근데 제가 단순하게 생각하기로는 여기가 최적의 환경인 것 같은데 왜 굳이 도로를 건너서 얘네들이 이동을 하는 거죠?
딱 저희가 생각할 때는, 자 보세요. 물도 있고 또 이제 그 하천 습지 그 주변으로 자 보세요. 그 막 풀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이곳만으로도 충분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네.
근데 실상은 오히려 논밭 주변이 뭐 걸음자리도 있고 하니까 쥐들도 많이 꼬이고.
아, 그럼 먹을거리가 또 있네.
그렇죠. 그리고 꿩, 비둘기와 같은 새들이 숨어 있잖아요, 많이.
네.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논밭 주변으로 이제 이동을 하죠.
아, 근데 이게 저희가 흔히 말하는 뚝방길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뚝길. 네.
뚝길이면 얘네들이 길을 밑으로 판다고 하면, 이동 통로를 밑으로 판다고 하면 장마질 때 물이 그냥 넘쳐서 민가로 이렇게 흘러갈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위험을 해서 쉽게 통로를 못 뚫는 거죠.
와, 이거는 진짜 전문가들이 조금 생각을 해가지고 이동 통로를 어떻게 만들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겠네.
맞아요. 예. 예, 고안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런 부분들이 참 가슴 아프죠.
성훈 씨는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그 좋은 그 방법이 떠오르는 게 없다 보니까.
이게 방송을 하면서 제안을 제시를 해줘야 돼요. 제안을. 조금 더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대책을 찾기 위해 다른 현장으로 가보는 두 사람. 여전히 차는 쌩쌩 달리기 바쁜데요. 도착한 이곳은 어딜까요?
성훈 씨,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네네네.
산과 산이 연결되는 바로 그 장소예요.
음,
지금 바로 그 장소에 굴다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동물들이 자연스레 이제 이곳으로 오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어.
길이 교차하는 곳에서 그 밑에 굴을 만들고 차는 그 위로 다니고 사람은 그 밑으로 다닐 수 있게 만든 다리인데요. 그런데 이곳은 사람만이 아닌 동물들의 이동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동 통로로 만들어 놓은 건 아니잖아요, 그냥.
아니죠. 이동 통로가 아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간을 위해서 낸 길이지만 어, 동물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이곳을 오가면서 예, 생활을 하는 거죠.
음,
동물들이 안전하게 이곳으로 오갈 수 있지만 모든 동물들이 이제 이곳을 오- 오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 건너편에 보면은 건너편도 산과 산이 있는데 그것을 막아주는 공간이 부족해요.
네.
울타리가 많이 없기 때문에 차에 치이기도 하고 그런 불상사가 생기죠.
그렇지. 음.
해마다 전국의 도로에서는 수만 건의 로드킬이 발생하고 있지만 로드킬을 예방하고 야생동물의 안전한 이동을 위한 생태 통로는 턱없이 부족하기만 한 현실인데요. 훈이 삼촌과 찌니 아빠, 안타까운 마음 가득 안고 다음 장소로 향합니다. 세 번째 장소 도착. 오, 이곳은 숯불도 우거져 있고 정말 동물들이 자유롭게 이동하는 생태 통로인 것 같기도 한데 훈이 삼촌, 여긴 어떤 곳이에요?
와, 여기 내려와 보니까 엄청 넓네요.
넓죠?
네네네.
지금 이제 한낮이다 보니까 동물들을 그 볼 수는 없을 거예요.
네.
근데 야간에 이제 어두울 때 이제 이동을 할 거 아니에요?
네.
얘네들도 이제 활동을 하니까.
그렇지. 그럼 우리 뭐 보러 온 거야, 여기?
네. 동물 발자국을 보러, 보러 왔죠.
여기서 발자국을 보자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자, 보세요. 지금 한두 군데 지금 찍-, 찍힌 게 아니잖아요. 이 발자국도 예, 어느 한 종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아요.
지금 고라니, 너구리, 뭐 오소리에 다섯 종 이상 되는 다양한 동물들이 이곳에 오가면서 찍힌 발자국이 있습니다.
음. 음.
제가 그래서 피디님을 모시고 제가 이곳에 온 거죠.
음. 아니, 내 바로 발밑에도 이게 고라니 발자국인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그 고-, 고라니 발자국. 음. 좀 특징이 자 보세요.
딱 이렇게 돼 있네, 부위로.
음. 근데 얘네들이 지금 좀 약간 안정된 상태라서 사뿐사뿐 걸어가서 두 개만 찍힌 거지, 이제 막 긴장하거나 아니면 좀 뭔가 위협을 느껴서 뛰어간다 그러면은 이 뒤에 또 이제 발굽이 또 있어요.
네. 네. 음. 딱.
두 개가.
아.
며느리 발톱이라고 하는 이제 그 발굽이 있는데 이렇게 네 개가 찍히게 되는 거죠.
네.
뛰어가면.
음, 그렇구나.
예.
이거는? 여기도 뭐가 있어요?
이거는 이게 좀 약간 뭉개지긴 했잖아요. 아, 근데 좋은 발자국도 많은데 왜 하필 막 이런, 이런 발자국을 고르셔가지고.
네네네. 아, 바로 앞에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너구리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음. 이게 오각형처럼 생겼어요.
오각형.
그지 않아요? 이렇게?
보통 그, 그렇죠. 라인이 그, 그렇게 보이겠죠. 예.
네.
객과 동물, 고양이과 동물 걔네들은 특징이 어, 엄지발가락이 퇴화가 됐어요.
아, 왜?
그게 위로 올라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니, 아픈 게 아니죠.
많이 아프겠는데요?
걔네들한테는 이제 그게 그쵸.
필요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발자국은 몇 번째 발자국이겠어요? 가장 왼쪽에 있는 발자국.
걷는 방향이
숫자로 해서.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으면.
음.
음.
네 번째?
아니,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엄지발가락이 퇴화됐으니까 여기면.
다섯 번째. 아, 이 장난치네. <laughs> 그러네. 그러네.
여기 지나다니는 그 동물의 종류가 되게 많네요.
그쵸, 엄청 다니죠. 지금 저희가 한낮이기 때문에 지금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발자국만 봐- 봐도 알다시피 야간이 되면은 뭐 다양한 동물들이 이제 오고 가고 하겠죠.
음, 그 동물들이 이동하라고 만든 통로는 동물들 엄청 많이 다니겠네요.
저도 지나가면서 봤는데 아직 거기 확인을 못 해봤어요.
아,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그래서 어떤 동물들이 지나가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기대가 아주 커요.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생태 이동 통로에서는 어떤 동물들이 오가고 있을까요? 한아름 기대를 안고 가보기로 한 훈이 삼촌과 찌니 아빠. 오, 이곳은 정말 동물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이렇게 넓은 공간이 그 도로 위에 있다는 게 참 믿기지가 않네요.
네, 저도 그냥 그동안 그 차로 지나다니면서 보기만 했지 직접 이렇게 와보긴 처음이에요.
네. 음.
좀 좁을 줄 알았더니 너무 넓어서.
아, 근데 진짜 많이 다니겠어.
그냥 곳곳에 흔적들은 보여요. 지금 이- 이쪽만 봐도 좀 뭔가 반들반들하지 않아요? 예?
음.
동물들이 좀 오간 흔적들 같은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제가 동물들이 이제 이동하는 통로들을 이제 살펴보면서 제가 그 다양한 그 생각들을 해봤는데, 지금 제가 이곳에 어 이제 가지고 온 아주 중요한 그 장비가 있습니다.
아, 난 뭔가 이렇게 준비를 했다고 하면 지쳐.
네.
힘들어.
아, 근데 이, 이거는 아 힘든 일이 아니에요.
쓰레기 줍고 항상.
그 동물들이 이제 오가는 모습들을 담기 위한 야간 적외선 센서 카메라입니다.
아.
아예 그 동물들이 지나다니면 그 모션을 감지해서 예, 영상으로 담고 사진으로 담고.
음.
예. 자, 보세요.
아니, 이걸로 설치를 해놓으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동물을?
아유, 그렇죠.
포유류는 되게 진짜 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포유류 같은 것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무인 카메라를 사- 사용을 많이 합니다.
어, 그럼 우리 설치는 어디다 할까요? 어.
이 위- 윗길로 한번 올라가 보죠.
아, 근데 너무 넓어가지고 이게 거기에다 설치를 한다고
네, 네네. 일단 확인을 해봐야죠.
잡힐까? 찍힐까?
그래서 어떤 흔적들이 있는지 한번 보고 그 동물들이 이동한 그 길목 뭐 흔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야, 여기 보세요.
왜? 왜요, 이게 나무가 왜?
지금 동물이 지금 비빈 흔적이에요. 몸을 비빈 흔적.
아, 이게?
예, 기생충 제거하려고. 예, 송진이 지금 막 뚝뚝뚝뚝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이 송진을 이용을 해서 몸을 비비는 거죠. 기생충이 그러면 좀 줄어들 거 아니에요.
아, 나무에 상처를 내가지고 송진이 나오게끔.
그 다음에 비비는 거죠.
아,
영리하죠, 되게.
와. 어떤 동물이에요, 이 동물은?
어떤 동물인지 감 안 오세요? 자, 이 높이를 한번 보세요, 높이.
높이가 되게 크네.
이렇게 할 만한 동물들 뭐가 있을까요?
성훈 씨 닮으면 멧돼지?
아, 이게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섭한데. 아무튼 맞습니다.
아, 여기 멧돼지가 많거든, 이 동네에.
예.
이렇게 멧돼지가 지나다니는 길목은 멧돼지를 따라다니는 세트의 동물들이 하나 더 추- 추가됩니다.
고라니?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굴다리에서, 굴다리 아래에서 지나가면서 그 발자국을 봤잖아요.
네. 오소리?
아, 오소리. 그러니까 이제 멧돼지가 지나가면서 이 비빔목에 몸을 비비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오.
뭐 먹이가 있는지 이 근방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코로 이제 해적거립니다. 그러면서 지- 지렁이도 잡아먹고 그 벌레를 먹는 거죠.
오.
이제 오소리가 그 멧돼지가 그 지나다니는 길을 보고 이제 거기서 먹이 활동을 또 하는 거죠.
와, 신기하네.
예.
그럼 이쪽에다가 이제 카메라를 설치하면 이제 우리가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일단 그쵸.
멧돼지도 보고 오소리도 볼 수 있고?
일단 저는 그 두, 두 종은 확신은 하고요. 됐어요? 괜찮이 맞나요?
네.
보여요?
아, 오소리야.
시간도 뭐 일주일도 더 지났잖아요. 아, 충분히 담겨 있겠죠.
아, 맛있는 참치 먹는다는 상상이 막 이렇게 되는데 지금.
<laughs> 아, 일단 가서 예, 예.
어우.
아우, 다행히 카메라는 잘 있네요. <laughs> 어, 좀 걱정 좀 했는데.
그러니까요, 카메라 잘 있는데? 예.
근데 제가 지금 우려스러운 건 <laughs> 이게 멧돼지 비빔목을 향해야 되는데 지금 각도가 <laughs> 이 길을 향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아니, 각도 맞는 것 같은데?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불안한데. 일단 이 상태에서 한번 볼까요?
그러시죠.
예. 배터리가 있겠지, 설마?
배터리가 없네.
삼십팔 퍼센트 정도 있었는데 그래도 찍히긴 한 것 같은데요?
자, 저희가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확인을 못 하잖아요, 지금.
예.
그러면 우리가 이 에스디 카드를 빼가지고 이거는 우리 형식 피디한테 넘겨가지고 확인하는 걸로.
반반이네요, 반반. 예. 아, 오케이, 인정. 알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떨리는 마음으로.